멍멍이다. 어, 지, 지유는 토끼였어. 아, 지유는 토끼, 재하는 멍멍이. 신난다. 노래가 끝나버렸어? 재하 멍멍이야? 멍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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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멍.
트니트니는 멍멍이야 아니면 햄스터야? 나 모르겠다.
거기 트니트니에 나오는 애는 곰이야.
곰?
응.
곰이었어?
응, 곰이었어.
귀엽다.
귀여워?
그래.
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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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니.
그게 어.
반가워요.
나
만나서 반가워요.
달러 점프, 달러 점프, 달러 점프,
오잉? 노래가 끝났네.
달러 점프,
어, 또 나오네.
달러 점프, 달러 점프. 달리면서 점프한다.
오, 달리면서 점프할 수 있어?
나는.
아우치!
이것 봐봐.
아우치. 너네 다 땀나는 거 아니니? <laughs> 어. 괜찮아. 테니. 어우, 땀나네. 우리 제가 이렇게 땀이 많이 나, 손에. <laughs> 손 펴고 달려, 재하야.
야!
이번엔 영어네. Good to see you again. 와, 잘한다. 테니, 테니, 테니. 아이고, 잘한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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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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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아이고, 또 힘들어? 그거 하지 마. 목 아플 것 같아. 맘마야, 맘마?
이게? 뭐야? 왜?
어야? 뭐야?
이것 봐봐.
어?
야! 어!
어?
봐봐.
어, 봐봐.
이것 봐봐. 계속 보고 있어요.
어? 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보고.
보고 있어. 우와. 우와, 보고 있어.
오! 오!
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여기서 봐, 여기 다 보여. 화면으로 다 보여. 여기서 다 보여, 지우야. Disco. Disco. 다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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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뭐해? 우리 지우 뭐해? 더워, 너네 에어컨 틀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괜찮아?
힘이 빠져나가 버렸어.
힘이 다 빠져나가 버렸어? 지쳤어?
지쳤어.
아우, 지쳤어.
에어컨 틀어.
에어컨 틀어야겠다. 어제 땀이 너무 많이 난다.